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. 잠언 22장 6절. 여러분, 오늘 함께 나눠볼 말씀인 부모님들과 교육자분들께 큰 지혜를 주는 말씀이에요. 우리는 자녀를 위해 정말 많은 것을 가르치려고 하죠. 공부, 예체능, 인성 등등. 그런데 성경은 이 모든 것보다 먼저 가르쳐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. 그게 무엇일까요? 잠언 22장 6절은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그 비밀을 알려줍니다. 첫째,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. 여기서 가르치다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게 아니에요. 훈련하다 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. 어릴 때부터 올바른 습관과 삶의 방식을 몸에 익히게 하는 거죠. 이 마땅히 행할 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바르게 살아가는 길을 의미해요. 부모님의 삶이 바로 가장 좋은 교과서가 되는 거죠. 둘째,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. 이 구절이 정말 위로와 동시에 책임감을 줍니다. 어릴 때 올바른 길로 훈련받은 아이는 어른이 되어서도 그 길을 쉽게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물론 인생에는 여러 변수가 있지만 어릴 때 심겨진 말씀의 뿌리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그 아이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견고한 길잡이가 되어줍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계신가요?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이미 그 길을 배웠다면 지금 그 길 위에 굳건히 서 계신가요? 이 말씀은 모든 부모님과 영적인 스승들, 그리고 모든 우리에게 지금이 가장 중요한 때임을 알려줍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저희에게 맡겨진 자녀들을 마땅히 행할 길로 가르칠 수 있는 지혜와 힘을 주옵소서. 우리 가족과 우리 형제, 자매가 다음 세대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게 하시고 그들이 평생 주님 안에서 살게 하옵소서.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